따사로운 햇살이 이어지는 가을에 찾아온 풍성한 음악축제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경기도 파주시 파주읍 HBC 미디어 방송센터에서 김태풍, 소원이의 진행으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현당, 서동진, 김명성, 황신혜, 서지호, 김영창, 이부영, 박수연, 행숙이, 김상우, 최영철, 박세희, 김장수, 스윙박, 민지, 조하도, 유진표, 박세준, 진국이, 하윤하, 동후, 노혜경, 전철, 지수양, 박명순, 황영주, 미스짱, 김영훈, 박훈, 지우, 배정은, 춘호, 이예성, 이세미, 박유보, 다빈, 이산, 김성봉, 차연대 무대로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해양환경안전협회 신안군 지회, 청주 올댓댄스픽, 여주 전통도예마을, 주식회사 금단비가, 신강석 개골무동계자, 정민 레코딩룸, 세븐마켓 플레이스, 씨엔제이타운, HBC 미디어, 가요티비에서 함께합니다.